자, 고점 대비 무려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의 하락이 발생을 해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벌벌 떨면서 매도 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수밖에 없겠죠. 저는 현 구간을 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네, 안녕하세요. 코인킹입니다. 현재 새벽간 비트의 급락이 한 차례 나와주게 되며 고점을 연일 갱신시켜가던 비트코인의 찬물을 끼얹는 듯한 어, 말 그대로 굉장한 무빙이 나와주게 되었습니다. 어, 그로 인해 예약 매도를 걸어놓으셨다거나 두려움에 급하게 시장가로 던져버리셨다거나 이 구간에서 어쨌든 털린 투자자들이 상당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금일 영상을 통해서는 이후 방향성 부분과 더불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현 구간은 어떻게 받아들이면 될 것인지에 대해서 과감하고 소신있게 제 개인적인 견해 한번 전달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관점부터 빠르게 한번 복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자 텔레그램방 브리핑 내용입니다. 어, 총 두 가지 상황을 가정하고 대응을 이어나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주요 지지 구간을 잡아드림과 동시에 이제 구십구 케이 구간을 돌파하게 될 시 최소 백이 케이까지의 추가적인 상승을 전망하고 있다고 공유를 드렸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비트는 이제 백이 케이 구간을 조금 상향해서 이제 넘겨주는 상승분이 터져나와주게 되었었죠. 어, 금일 역시도 이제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제 개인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링크 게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텔방 같은 경우 비트코인 실시간 분석과 더불어 알트코인 진입 시점 여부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주말 밤낮 할 것 없이 계속해서 브리핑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외적으로 대응적인 부분이나 추가적인 인사이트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하셔서 이러한 양질의 분석 자료 역시 무료로 공유받아 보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할 텐데 매우 짧고 심플하게 전달드려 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우선적으로 지금의 이 하락을 개미털기의 의도가 다분한 무빙에 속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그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려봐야 되겠죠. 먼저 첫 번째로는 청산맵 자료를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새벽간 이 큰 변동성으로 인해서 단 한 시간 만에 총 사억 오천만 달러 이상의 포지션이 청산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게 당연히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원화로 이를 계산해 봤을 때 무려 육천삼백칠십이억 원, 말 그대로 미친 거죠. 어, 지금의 이 무빙에 털린 투자자들이 그만큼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소리겠죠. 이는 뭐 세력의 의도적인 개미 털기다, 뭐 올려준 값에 의거한 정당한 조정값이다, 의견이 분분하게 갈릴 수가 있겠지만 그 무엇보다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이제 무지성 상승을 보고 있었던 투자자들이 그만큼 비중이 상당하다는 것을 암시를 하겠죠. 즉 상승장에는 이제 추세 따라 먹는 거지 하면서 너나 할 것 없이 뒤늦게 롱 포지션에 시드를 갈아 넣었을 것이고, 그로 인한 출혈은 기정사실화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어, 따라서 이 롱 포지션을 청산시키는 무빙은 어찌 보면 나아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그러면 국내 상황 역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현재 미국의 대선 전까지만 해도 미국의 코인베이스가 한국의 업비트 대비 약 두 배 정도까지 거래량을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이번 급등 이후 조정을 보인 십이월 시점부터는 되려 업비트가 코인베이스 대비 약 일 점 이 배 수준으로 앞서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코베 같은 경우 미국의 현물 거래소로서 기관 투자자들의 시장 심리를, 어, 업비트 같은 경우 한국의 대표적인 거래소로서 소규모 투자자들의 시장 심리를 대변하곤 합니다. 어, 즉 이 같은 자료만 보시게 되더라도 국내적으로 너무나 많은 신규 개미 투자자들이 시장에 올라타고 있고 에스엔에스며 기사며 이제 허구한 날 비트코인이 일억을 돌파했다, 뭐 백 케이를 돌파했다, 뭐 계속해서 사람들을 흔들어대다 보니까 이제 너나 할 것 없이 코인판에 뛰어드는 참여자들이 급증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에 단기적 관점상 시장 과열로 인해서 이제 조정 및 횡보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지만 이 자료 외적으로 on-chain 지표를 비롯해서 상승 관련 펀더멘탈은 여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시장의 과열을 해소시키는 개미털기성 무빙에 불과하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그로 인해 지금으로서는 과연 어떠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지금은 alt장의 기회로서 초석이 다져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금일 오전 중에도 텔레그램 방을 통해 이와 같은 브리핑을 전달드렸었죠. 어, 비트코인의 일봉상 현재 박스권을 그려주며 잘 버텨주고 있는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 박스권 기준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어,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하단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횡보성 움직임이 가미되어주며 지금의 이 시장 내 남아있는 유동성들을 통해 알트코인들로 새롭게 유입이 될 수 있다는 점. 자, 왜냐하면 현재 이더리움 청산 heatmap 자료를 보시게 되면요. 금일 새벽간 강한 변동성으로 인해서 삼천칠백 달러 부근에 존재하던 강한 저항 매물이 소화되는 움직임을 캐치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 말은 즉 이제부터는 상방으로의 혈이 뚫렸다고 볼 수가 있으며 더 적은 매수세를 통해서도 더 큰 가격 상승을 견인해 줄 수 있는 여건이 완성되었다는 거죠. 어, 이 말은 즉 이더가 이제 강세를 보일 자리에 들어섬과 동시에 alt들로 하여금 집중적으로 유동성이 연계될 수 있다고 보고 있으며 그로 인해 비트의 상승 추세가 유효하다는 가정하에 alt들의 강세장을 다시 한번 전망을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더불어 현재 비트 dominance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비트의 가격은 어찌 보면 결과론적으로 횡보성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dominance 같은 경우 쭉쭉 빠져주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일봉상이어서 별게 아닌 것 같지만 퍼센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많은 유동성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며 그렇지만서도 이제 가격 방어가 이뤄지고 있다는 점, 어, 더불어 시장 내 거래대금의 일정 부분 감소를 하고 있지만 비트와 alt들을 같은 선상에 두고 변동성이라는 옷을 입혀보았을 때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 상당한 메리트로서 작용하게 될 것이라는 점을 미뤄보았을 때 특별한 변수가 발생하지 않고 비트가 가격 방어가 이뤄진다는 전제하에 저는 alt장으로서의 기회로 현재의 장을 대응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어, 이번 장을 통해 분명 많은 수익을 거두신 분들도 계실 거고 상당히 많은 손실을 보고 계실 투자자분들도 여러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환희와 고통이 공존하는 지금의 이 시장 속에서 다들 리스크 hedging이 가능한 수준으로만 매매를 이어나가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현재 또 뭐 이 차 계엄령을 준비 중에 있다, 뭐 이런 다시 한번 국내 시장을 위기로 발돋움 시켜줄 수 있는 이런 거시적 문제들도 즐비한 상황에 속해 있는 만큼 아무쪼록 다들 잘 판단하시어 꼭 성공적인 매매로 맹징 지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금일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영상을 통해 다시금 인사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영상 같은 경우 이제 특별한 변수가 있지 않는 이상 alt장을 다시 한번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관련된 영상 업로드를 도와드릴 예정이다 보니까요. 코인킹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지금까지 저는 코인킹 김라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